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에스 육오공 마이바흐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칠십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져 있는 듀오톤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이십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의 최고급 나파 가죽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쓰리디 부메스터 오디오가 적용되어져 있으며 반자율 주행 시스템과 차선 이탈 경보장치, night vision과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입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칠십오 킬로미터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가 적용되어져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과 고급스러운 아날로그 시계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후석 모니터와 비즈니스 폴딩 테이블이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벤츠 에스 육오공 마이바흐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